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라이브 세미나로 놀러와 주세요. 오늘 저희 열한 시 반에 바로 제 옆에 앉아 계신 산타맘님과 함께 한 시간 동안 여러분께 셀링의 어떤 꿀팁들, 노하우들을 알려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 놀러와 주시면 정말 저희 공팔리터의 셀럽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셀럽을 또 모신 만큼 정말 꿀팁들 대방출할 예정이거든요. 어, 본격적으로 저희 옆에 앉아 계신 산타맘님께 직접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산타맘 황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코아시스 대표님이기도 하시고, 그쵸?
<laughs> 네네.
산타맘님으로 해서 뭐 워낙 인스타에서는 사실 육아를 하고 계시는 주부님들이라면 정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거든요.
네. 네. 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또 특히 공팔리터에서는 이미 또 많은 제품들을 판매하면서 어, 셀링의 어떤 여왕? <laughs> 여기 이렇게 왕관 안에 있어야 되는데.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쵸? 왕관 쓰고 오셨어야 되는데 쓰담맘님께서 일단 가장 기본적인 질문 해주셨어요.
과찬이세요. <laughs> 네네.
쓰담맘님이 셀링이 뭔가요?
아, 셀링요.
라고 해주셨거든요.
아, 공동구매가 제가 전문인데요.
네.
공동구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어떤 제품이 좋은 제품이 있잖아요.
네.
나도 써보고 싶고 옆집에 있는 친한 친구한테도 소개해주고 싶을 만한 좋은 제품이 있으면 인스타를 통해서 소통하고 있는 누군가에게 아, 이 제품 너무 좋더라 하고 소개하게 되는 거죠.
음, 맞아요. 네.
그런데 문제는 인터넷에서 나오는 최저가보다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짧은 기간 동안에만 판매할 수 있는 구조인데요.
네.
그렇게 해서 저는, 어, 이게 오 년 동안 이제 제가 재밌어가지고 했던 일들이 이제 사업이 됐죠.
와, 그니까요. 그래서 정말 지금 일단 팔로워가 얼마나 되시죠?
지금 사만 칠천 명 정도 됩니다.
사만 칠천 분의 어떤 찐 팬을 만들어서 산타맘님이 픽한 제품들을 소개하고 또 그 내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계신, 네, 어떤 제가 늘 어릴 때부터 꿈꾸던 그 커리어 우먼 같은, 근데 커리어 우먼인데 집에서 특히나 이 모바일 하나만으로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게 놀라운 세상이 아닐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네. <laughs> 그쵸. 네. 네. 네.
산타맘님의 첫 번째 셀링 공구가 또 궁금해요.
네. 아, 저는 첫 번째 제품은, 어, 성과가 좋았던 편이었던 것 같아요.
오, 네.
네, 그래서 정말 이걸 내가 소개를 했는데 욕 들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사전 준비도 많이 하고 그래서 사전 준비 기간이 거의 한 달 넘게 들어갔어요.
<laughs> 네. 네. 오.
그러니까 제품 테스트하고 하는 거 빼고 제품 홍보 기간만 한 달이 넘게 들어갔었는데요.
네. 네.
그래서 그랬는지 한 일 분 만에 준비된 수량은 다 완판이 됐어요.
음.
그런데 그게, 그게 한 초반에서는 그게 첫 성공?
네.
<laughs> 그 다음에 계속 성공으로 이어지진 않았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음.
그러니까 첫 번째 성공이 사실 첫 번째부터 성공을 하기엔 너무너무 어렵거든요.
네네. 제가요, 첫 공구가 좀 이제 짧게 한 일 분 만에 완판됐다 그랬잖아요.
오, 네.
그래서 그 이유는 당연히 거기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꾸준히 성장할 줄 알았어요.
네.
<laughs> 그런데 얼마 안 있어서 진행했던 제품이 있었는데 그것도 카테고리도 맞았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저는 육아 제품을 다뤘는데 그때 육아 장난감 같은 거를 했어요.
네.
육아 제품 안에 거기다 브랜드 있는 제품이었어요.
네.
뽀로로, 뽀로로 장난감.
오, 네.
그러면 그냥 그때 당시에 단순히 생각했을 때는 뽀로로라는 브랜드가 좀 유명하잖아요. 좀 유명한 게 아니라 완전 보통명이잖아요.
그쵸. 모두가 알죠. 네. <laughs>
그래서 되게 잘 팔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한 개인가 영 개인가 팔렸어요. 한 개 팔렸어요. 한 개.
아.
그래서 제가 그때는 또 샘플을 지원해서 한 게 아니라서 제가 직접 샘플을 샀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 마이너스인 거죠. 한 개 팔아서 수수료가 제품 하나 값이 안 나왔으니까.
어, 그쵸, 그쵸. 한 개 팔았는데. 네.
그래서 하나 팔아도 마이너스였던 실패담이 있었어요. 네.
어, 이런 실패, 응.
쭉쭉 잘 파는 건 아니더라고요.
이게 그때그때 들쑥날쑥한 분들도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이게 이제 지금 셀링을 시작을 했는데 너무 안 팔려서 속상하신 분들을 위해서 일단 꿀팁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저희 공팔리터 내에서 많은 회원분들께서 일단 리뷰 계정을 좀 따로 쓰시는 편이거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도 그래요. 본 계정이 따로 있고 저의 그, 그 찐친들만 같이 보는 그런 찐 계정이 또 따로 있고 뭐 리뷰 계정이 따로 있고 이렇게 요즘 부캐가 워낙 많은지라 여러 계정으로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네.
이 계정을 어떻게 좀 활용하면 좋을지. 네.
저도 그 본 계정이 있고 오피셜 계정이 있고 또 다른 계정이 하나 있거든요.
네.
근데 확실히 오피셜 계정에는 제가 후기만 딱 올리고 소통을 거의 안 해서 그런지 거기에는 제품을 진행을 해봤어요. 거기서도 공동구매를.
네.
근데 확실히 본 계정만큼 안 되더라고요.
어.
왜냐하면 이게 신뢰가 쌓이고 나서 내가 추천을 했을 때 훨씬 더 이렇게 반응이 좋기 때문에 저는 본 계정에서 진행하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어, 네.
네.
왜냐면 사실 제가 생각해도 리뷰 계정은 아무래도 내가 리뷰만 올리는 것들을 그 보는 분들도 다 아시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본 계정으로 옮겨가지고 그 본 계정에도 좀 홍보할 수 있는 수단이 있다면서요.
음. 네, 그 프로필 링크에다가 우리 공팔리터 그 판매 링크가 생기면 그걸 걸어두는 거죠.
네. 음.
그런데 만약에 내가 동시에 뭐 두 개, 세 개를 같이 판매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링크트리라는 그런 어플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에서 링크로 하나로 만들어주거든요.
어.
두 개, 세 개 이상의 링크를 하나로 만들어주는 어플이 있어서 네, 그, 그런, 어, 앱들이 별 무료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걸 사용하시면 동시에 두 개, 세 개를 판매를 하실 수도 있는 거죠.
링크트리. 어, 네. 어. 네, 그래서 링크트리 어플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본 계정을 통해서 여러분 프로필 상단에 그 링크, 여러분들이 셀링하실 수 있는 페이지로 유입할 수 있는 홍보 하시는 게 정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인스타로 좀 이렇게 홍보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판매 링크를 누락하고 거기 안 올리시는 분들 보면은 안타깝더라고요.
음, 음, 음. 맞아요. 막상 진행하시는 분들은 또 그 부분을 놓치시는 분들도 가끔 있어서 여러분들 링크를 반드시 걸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구매를 나는 하고 싶은데 어 링크가 없어서 못 사. 그래서 내가 수익을 원래 얻을 수 있었는데 못 얻게 되면 그건 너무 약간 억울하잖아요.
네. 그쵸. 아주 아쉽죠.
네, 너무 아쉬우니까 요거 꼭 기억하셔가지고 세미나 오늘 들으신 분들은 꼭 인스타든지 다른 다양한 채널에 홍보 링크 많이 많이 걸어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되게.
지금 아까 바로맘님께서 셀링 제품 두세 개 동시에 진행하는 게 나은지 하나로 집중하는 게 나은지 궁금하시다고.
음. 음. 그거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하나 정도 이렇게 해서 좀 분산되지 않게 집중해서 하는 편이고요.
음. 네.
또 어떤 분들은 하루에 두세 개씩 이렇게 꾸준히 정말 다양하게 편집샵처럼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어. 네.
그거는 이제 본인의 역량만큼 내가 어떤 쪽이 더 재밌다라고 해서 컨셉을 잡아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그러니까 홍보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쩡이님께서 팔로우 수가 많으면 더 늘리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거 정말 한 백 번, 천 번은 들어보셨을 만한 질문일 것 같거든요.
음. 네네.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하나는 내가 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거.
정보 제공.
네네. 만약에 내가 그냥 사는 곳 자체가 혹은 나의 삶 자체가 되게 럭셔리하고 누군가의 선망의 대상이 된다라고 하면 그것도 하나의 정보가 될 수 있고요.
오. 네.
아니면 내가 이렇게 서치해 볼 수도 있잖아요.
음.
뭐 아이들과 함께 가면 좋은 여행 장소? 뭐 이런 거라든지 뭐 다양한 정보들을 줄 수 있는데 그렇게 정보를 주거나, 두 번째는 정말 핫한 제품을 판매를 하게 되면 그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서라도 유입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어.
그래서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제품 하나가 정말 유명한 제품을 소싱을 하거나 혹은 정말 이게 입소문이 나서 좋은 제품이다라고 하면 그걸 사기 위해서 들어오는 고객들이 많아서 그 제품 하나만으로 팔로워가 늘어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 네.
그렇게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께서 공통적으로 팔로우 수가 무조건 많다고 해서 셀링이 잘 되는 건 절대 아니잖아요, 산타맘님.
네, 진짜 절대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팔천 명일 때, 팔로우 팔천 명일 때 연매출이 육억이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데 한 한두 달 사이에 제가 팔로워가 급증했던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의 한 한두 달 사이에 한 두 배 정도의 팔로워, 한 만 육천 명 정도의 팔로워가 훅 모인 적이 있었는데, 그럼 매출이 못해도 한 십 퍼센트 이상은 증가해야 될 것 같잖아요.
네. 그쵸, 머릿속으로는.
근데 전혀 아니더라고요. 이게 그만큼 정말 꾸준히 보고 있던 신뢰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구매로 이어, 이어지는 거지, 그냥 단순히 그냥 팔로워만 훅 많았다고 그게 의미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어, 네네. 네. 혹시 인스타로 홍보하는 방법도 있고 사실 뭐 다양하게 좀 채널이 있잖아요.
네. 네.
좀 인스타 말고는 어떤 채널이 좀 핫할까요?
음. 저는 예전에 그 인스타에서 진행하고 있는 공동구매를 네이버 블로그랑 같이 운영을 했어요.
네.
근데 제가 아는 또 수강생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에서 진행하는 공동구매를 맘카페에서 같이 진행을 해서 맘카페에서 올라오는 매출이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네. 맘카페가 되게 활성화되어 있고 이런 커뮤니티다 보니까 거기를 활용하시면 좋겠군요.
네. 네네네. 네네.
네.
그래서 혹시 다양한 채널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면 동시에 진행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 뭐 혹시 뭐 운영하고 있는 다른 단톡방이 있다던가 이렇게 해도 같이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릴리님께서는 어떤 제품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사실 좀 고민되실 것 같아요.
어, 본인 카테고리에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고, 가장 먼저 이거 내가 돈 주고 사 먹어보고 싶다, 돈 주고 써보고 싶다 하는 제품이라면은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네. 그러니까 나라도 돈을 주고 사고 싶다.
음. 네.
그쵸. 그런 것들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네.
바로맘님 한번 채팅 한번 알-, 읽어주세요.
네, 공구할 때 제품 홍보 위주로 피드를 올리면 팔로우 하시는 분들이 제 계정을 볼 때 피로감을 느낄까봐 어느 정도 홍보해야 될지 늘 고민이다 라고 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그렇게 하지만 저희 수강생들 분들한테 무조건 삼 일 공구를 하면 하루에 최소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의 피드는 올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하루에?
네.
와, 네.
그런데 피로감을 줄이려고 하면 그 네 개가 똑같은 말을 반복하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다양하게, 어, 오늘의, 오늘은 뭐 첫 번째 피드는 맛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 두 번째 피드에는 뭐 모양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등등 이렇게 다양하게 구성을 하시면 좋다라고 추천을 하시는데, 꼭 내가 처음 하시면 사실 삼 일 동안 열두 개의 피드를 만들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네. 네. 네, 어려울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하루에 한 개 정도라도 다양하게 뭐 진정성 있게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요즘 워낙 뭐 동영상 올리는 릴스라고 하죠.
네.
릴스를 활용하시는 방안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사진이나 뭐 이벤트 같은 것들, 이런 거 이벤트 고민 정말 많이 하시죠?
음. 네. 네, 저는 이벤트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요. 확실히 이벤트를 하니까 반응도 좋고 관심도도 높아지더라고요.
음. 어, 홍보 링크 인스타 프로필에 올리는 방법 물어봐 주셨는데 한번 간단하게 알려주세요.
어, 어, 인스타에 어떻게 올리는지 판매 링크요.
어떻게 올리는지 인스타에. 저희 판매 링크.
아, 우리가 인스타에 본인의 프로필 계정 프로필로 가면요.
네.
어, 프로필 편집이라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프로필 편집을 클릭하시면 웹사이트라는 글자가 들어있는 입력란이 있거든요.
네.
거기에 그 판매 링크를 올려주시면 돼요.
네, 거기에 저희 공팔리터에서 생성된 링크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여러분이 셀링을 하시는 그 기간 동안 꾸준히 또 노출이 되면서 유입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음.
수호님께서 제품 사진 잘 찍는 법 좀 알려주세요.
제품 사진을 우리가 잘 찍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세요. 그런데 진짜 팩트는 뭐냐면 제품 사진만 잘 찍는 건 크게 의미가 없어요.
네. 어, 그것만 잘 찍는 거는.
네, 제품 사진만 잘 찍으려면 여러분들이 다 포토샵 배우러 가셔야 되고요.
네.
<laughs> 인스타그램을 배우는 게 아니라 포토샵을 배우거나 혹은 우리 상세 페이지에 있는 사진을 캡처하는 게 가장 잘 찍은 사진이 될 거잖아요.
음. 네.
거의 전문가들이 찍어주시니까요. 근데 제품 사진만 잘 찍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못해도 나에 대한 신뢰로 판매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판매를 하시는 분의 얼굴이 나온다던가 적어도 손이 나온다던가 그게 훨씬 더 매력적인 사진이 될 수 있어요.
음.
인스타그램에서는.
사실 저도 고민하고 이걸 해가지고 내가 될 수 있을까?
음, 맞아요.
일부터 십까지도 내가 어떻게 사진 다 찍고 소개하고 그리고 뭐 씨에스 관리며 제품 소싱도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엄두를 못 냈었거든요, 여러분.
음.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공팔리터가 든든한 지원군이 돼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상품만 select하고 여러분들의 에스엔에스에 홍보를 해주시고 수익은 가져가시면 돼요, 여러분. <laughs> 또 바로 들어오잖아요.
그럼요.
네.
바로바로 이렇게 몇천 원, 몇만 원 이게 바로 보이니까 더 이렇게 재미가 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진리님께서는 책 읽어보고 싶어요. 궁금쓰히 해주시는데 이 책도 사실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정말 진짜 오 년을 갈았어요.
여기 책에 있는 내용 중에서 아, 오늘 세미나 오신 분들을 위해서 딱 세 가지 정도 이 셀링에 대한 꿀팁을 좀 알려드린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음, 어, 너무 여기 안에는 정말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뭐부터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꿀팁을 드리자면, 어, 판매를 시작할 때부터 홍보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아마, 어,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을 거예요.
네. 네. 어.
그래서 판매하기 전부터 내가 이 제품을 어떻게 소싱했는지, 왜 소싱했는지, 왜 소개시켜주고 싶은지 이런 스토리들을 녹이고 나서 판매를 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음. 아.
그래서 꼭 그렇게 진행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쫑이님께서는 공고 제한하는 회사 중에 이상한 곳 구별하는 방법 없나요?
어, 저는 소통을 진짜 많이 해요.
음.
질문도 많이 남겨보고요. 그래서 질문 답변이 좀 늦게 온다 하면 사실 그 고객 씨에스가 발생이 됐을 때도 답변이 늦게 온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최대한 이제 바-, 답변도 빠르고 친절한 곳이랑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 좀 친절하고 그것도 사실 사람이 하는 일인지라 이게 마음이 통해야 또 좋은 제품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저희가 공팔리터에서 여러분들 더 많이 성공하고 더 많이 셀링을 하시라고 매달 세미나를 개최를 할 거예요.
어.
십일월 십오일 더 큰 꿀팁들 노하우 가득 가득 그득그득 채워가지고 <laughs> 또 방출해보도록 할게요. 어, 마지막으로는 좀 세미나 오신 분들께 아, 응원의 한마디랄까요?
네.
마지막 한마디.
어. 정말 그, 어, 어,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뭐, 안 되면 어때?
네.
실패하면 어때? 그래도 내 인생에서 하나의 시도를 해봤으니까, 단계를 하나 넘어봤으니까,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고, 그 안에 작은 재미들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놀러와 주시고 세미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희 십일월 십오일 날 세미나로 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맞점하세요.
네. 안녕!
안녕!